복음의 핵심을 다루는 아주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갈라디아서 2장 말씀에 우리가 많이 암송하고 우리가 붙잡아야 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담겨 있는 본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비결을 알려주는 또 구원의 방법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에 성찬식을 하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우리가 이것을 잊고 조금만 기회만 있다면 아주 위태로워질 수 있는 자들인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 복음 앞에 우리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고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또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더 누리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 십자가의 은혜와 율법의 요구, 이 차이는 뭐냐 하면요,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느냐 의로운 자로 보이고 싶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 이야기를 하는데 베드로가 이 안디옥에 왔을 때 안디옥에 누가 있었냐 하면 바울과 바나바가 아름다운 사역을 해서 그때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 라는 칭찬을 받고 또 조롱을 받은 그 어떤 의미였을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예로운 이름을 얻었을 때 이 베드로가 이 안디옥에 일어난 일들을 확인하러 내려온 겁니다. 그때 베드로는 어떠한 마음이었냐면, 아, 이 안디옥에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이 이방인들의 교회 가운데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아니라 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을 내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있구나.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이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세웠던 그 교회 교인들 가운데는 많은 이방인들이 있었는데 그 이방인들과 함께 교제하고 기쁨에, 이 복음의 기쁨을 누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예루살렘으로 온 이 율법주의자들, 할례주의자들, 그리고 이 이방인들이 함께 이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것을 용납할 수 없는, 아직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오니까 슬그머니 자리를 피한 겁니다. 좀 비겁한 행위이죠. 비겁한 행위죠. 내가 여태까지 기뻐하고 동의했는데 갑자기 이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오니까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 하면 나는 이전의 유대인의 모습으로, 유대인은 어떤 자들이냐면 이 이방인들과 함께 식탁에 앉을 수 없는 자입니다. 이게 갑자기 불편해진 겁니다. 그래서 슬그머니 그 자리를 피했는데 그 베드로의 모습을 보고 바나바까지 유혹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바울이 책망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나이를 떠나서 베드로와 바나바는 자기에게 스승과 같은, 나에게 이 복음을 가르쳐주고 예수께로 인도해줬던 선배와 같은 자였는데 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책망하는 이유는 이 복음에 대한 확신을 타협하지 않은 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 유대인이에요. 바울도 유대인이고 베드로도 유대인이고 바나바도 유대인이고. 근데 이방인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것을 지금 베드로가 먼저 부끄러워해서 슬그머니 그 자리를 떠나니까 바나바까지 넘어가서 유혹을 받고 율법의 행위를 따르는 자로 자기의 정체성을 정하려고 할 때 그 모습을 보고 바울은 분노한 거예요. 그럼 마지막 보루 같아요. 어쩌면 이 바울까지도 그냥 안디옥 교인들하고는 함께 우리가 함께 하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들에게는 나는 그래도 여전히 유대인이다라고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면 이 복음을 온전히 지켜내지 못하고 그 이후에 그 일이 사도행전 11장에 있었는데 사도행전 15장에 있었던 예루살렘 공의회의 그 복음의 문을 첫 번째 열었던 예루살렘 공의회의 그 결정은 가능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때 이 복음을 지켜낸 사람이 바울이에요. 베드로는요, 사실은 겉으로 보기에는 가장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제자들이 12명이 있어도 그 중에서 1등 하던 사람이고 1등이 되고 싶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베드로의 취약한 약점은 그가 정말로 용기가 있는 사람같이 보이지만 정말 용기가 필요할 때는 비겁한 자가 된 적이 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날 밤에 예수님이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라고 예언해 주시고 그가 그날 밤 그 대제사장의 뜰에서, 예루살렘이죠, 한 여종 앞에서 깜깜한데 자기의 얼굴이 잘 보이지 않을 거라고 여기고 그냥 나를 하나 숨기고 싶어서 당신 그 예수라는 자와 늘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 아니냐고, 갈릴리 사람 아니냐고. 아니라고, 나 그 사람 모른다고, 내가 그 사람 저주하는 사람이라 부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의로운 자가 되는 것과 의로워 보이려고 하는 자가 되는 차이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의로워지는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셔야 돼요. 그러나 내가 의로워 보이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율법을 지켜야 돼요. 그런데 율법의 문제는 우리를 의로워 보이게는 할 수 있지만 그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의롭게 만들 수 없는 방식이에요. 하나님이 그걸 아셔서 율법으로는 초등교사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자유한 자가 되게 하고 은혜 안에 거하는 자가 되게 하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우리는 지금도 다시 돌아가는, 복음으로 살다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때가 언제냐 하면 내가 의로워 보이고 싶을 때예요. 내가 의로워 보이고 싶을 때가 언제입니까? 내가 조금 더 경건하거나 더 선하거나 또 나의 열심으로 나의 행위로 의로워 보이고 싶을 때, 사실 우리가 의로워 보이고 싶은 그 의로워 보이는 것을 증명하는 길은 정말 의로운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의로운 자가 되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외에는 가능하지 않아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경험하는 길은 언제냐면요, 내가 죽을 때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내 안에 사는 자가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 드러날 때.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여전히 이 싸움 가운데 있어요. 여전히 이 유혹 가운데 있어요. 내가 의로운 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의로워 보이는 자가 될 것인가. 의로워 보이는 자가 되기를 원할 때 우리는 기쁨이 아니에요. 그건 전혀 다른 기쁨이에요. 가짜예요. 여러분, 우리가 거짓말하면 내가 어떤 잘못을 했는데 거짓말하면 잘못 안 한 것처럼 얘기할 수 있잖아요. 내가 안 했다고, 나 모른다고. 빌라도처럼. 빌라도 다 알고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죄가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도 십자가에 내어줄 수 있어요. 여러분, 용기를 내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되기 쉬워요. 우리가 정말 믿음 안에 서지 못하면 비겁한 자가 되는 거예요. 나 예수님 모른다고. 왜요? 나 살고 싶어서. 지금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이 누군가 있으면 이방인과 앉아있다가 슬그머니 피하고 싶어요. 나는 여전히 의로운 유대인이다. 난 이방인하고 밥 먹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보이고 싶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아주 작은 행위일지 모르지만 이것을 그냥 지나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바울만 제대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그렇게 외식하면서 율법을 지키는 자로 유대인인 것처럼 나의 정체성과 나의 자리를 결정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설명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헛되게 하는 거예요. 율법으로 만약에 구원을 얻는 것, 율법으로 의로워지는 것이 가능하다면 그 길로 계속 가야 되는데 그 길로 가서 율법으로 의로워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바울은 분명히 알았어요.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우리가 그 길을 지금 함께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오늘도 이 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헛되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언제요? 의로워 보이고 싶을 때. 여러분, 우리를 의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 살 때 그 기쁨을 누리고 그 안에서 안전하려면 여러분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들 정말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참된 자유를 누리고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길 원한다면 이게 하나가 가능해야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가를 분명하게 하셔야 돼요. 지금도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우리 마음에 지금도 소용돌이 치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유는 아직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거에 대한 믿음이 필요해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다는 것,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고 내 안에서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분명해지면 저 여러분의 고민이 뭔지 내가 다 자세하게 낱낱이 상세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다 해결될 거라고 믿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면, 그리고 오늘도 그것을 실천하고 살 수 있다면, 우리를 진정한 자유의 길로, 참된 평안의 길로 정답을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는 근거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행하신 일이면서 이 십자가의 길은, 십자가의 도는 오늘 우리가 참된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그 일을 경험하시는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겁니다. 내가 죽으면 돼요. 내가 죽으면 사실은 그 문제도 다 죽어요. 고민도 다 죽어요. 나의 걱정도 다 죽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니 이제 내 안에 사는 그 그리스도가 나의 삶을 영화롭게 바꾸어 나가는 그 일들을 이루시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십자가의 은혜로 하루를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